다시 한번 마지막에 할 일을 처음부터 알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무엇이 만들어질 것인가는 처음부터 결정된다. 이게 사실상 어떤 수험생활이라든지 어떤 결과물을 만드는 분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기업을 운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쨌든 요즘에는 다 어떤 일정한 사람들과 연결이 돼 있잖아요. 상대방이 원하는 것들을 내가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수험 같은 경우도 이제 그게 대부분이죠. 상대방이 원하는 결과물을 내는 게 수험의 또 본질이죠. 그죠? 오늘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경제 기자님하고 인터뷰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공부의 본질이란 뭐냐? 공부의 본질이란 뭐냐? 이렇게 한마디로 좀 정의해달라 물어보시는데 저는 행복을 위한 수단인 것 같다. 그래서 이 수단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면 안 된다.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데 수단의 어떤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너무 경건하게 접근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목적은 내가 선하고 그 다음에 밝은 어떤 긍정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수단적인 부분은 좀 교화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공부라는 건 점수 따는 것과 똑같다. 저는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바둑 같은 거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바둑 같은 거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국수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이창호 국수도 계시고 조훈현 국수도 계시고 뭐 이렇게 이제 역대 계보들이 있잖아요. 김인 국수 이런 분들이 계신데 바둑이란 뭐냐라고 여쭤보면 그분들마다 다 대답이 있어요. 뭐 바둑이란 인생을 뭐 축소해 놓은 것이다. 이 한 판에 우리 인생이 담겨있다. 일본에는 뭐 우주가 담겨있다고 하는 분도 이제 계시거든요. 그럼 여러분들께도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공부란 무엇인가? 여러분들께 제가 여쭤보고 싶어요. 뭐예요? 이거를 대답할 때 리님 감사드립니다. 리님. 공부란 무엇인가라고 제가 여쭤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대답이 있을 수 있는데 내가 공부를 하는 목적과 공부 그 자체는 조금 구별해야 되지 않을까. 공부라는 건 그냥 점수 따기 위한 것 같아요. 공부라는 건 수단 이게 위에 불과하고 다만 그 수단이 어떤 목적을 위해 봉사하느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 일을 하고 그다음에 이런 유튜브 일을 하는 게 다른 사람을 돕는 게 저는 너무 좋아서 하는 거예요. 진짜 다른 사람이 저 덕분에 되게 이렇게 인생이 좀 고민거리가 없어졌다. 사건이라는 게 고민거리 중에 가장 대표적인 고민거리죠. 근데 그 고민거리를 이제 수험 기간에도 이런 고민거리가 있죠. 수험생으로서. 그런 거를 또 이제 공부법을 통해서 또 없애는 건데, 그래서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여야 되는 것 같아요. 즉 공부할 때 어떤 내가 부모님의 웃는 모습, 또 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든지 아니면 명예를 좀 쌓고 싶다, 다 좋아요. 각자의 목적들이 있을 텐데 공부 그 자체는 그냥 점수를 잘 따기 위한 게 돼야 된다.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어떤 진짜 효율성 있는 공부랑 그렇지 않은 공부들이 구별이 좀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이제 이 말을 한 번 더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마지막에 할 일을 처음부터 알고 있지만 않으면 안 된다. 공부라는 건 하다 보면은 내가 자꾸 매몰돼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강의도 열심히 듣고 그다음에 뭔가 이렇게 문제집 같은 것도 수집을 많이 하고 그 과정 자체에 되게 집중을 좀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목표를 되게 잃어버려요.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처음에 생각했던 목표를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근데 무엇이 만들어질지, 점수를 몇 점을 받을 건지, 받을 수 있는지 처음부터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내가 최종적인 이 행위의 끝은 어떤 식으로 가겠구나라는 거를 알고 접근하는 사람과 여기에 들어와 가지고 알기 시작한 사람이 엄청난 결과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수험뿐만 아니라 내가 일을 할 때도 어떤 결과물을 알고 접근하는 사람들이 되게 수월하게 빨리 해요. 아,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는구나라고 거꾸로 접근하는 반면에 근데 진짜 우직하게 처음부터 이제 한 걸음씩 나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생각보다 잘 안 돼요. 그게 생각보다 잘 성과가 잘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거꾸로 한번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 결과로부터 현재로 돌아와서 현재 할 걸 한번 생각을 해본다. 조한빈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보면은 마지막에 할 일, 그걸 처음부터 알고 있으려면 어떻게 된다? 내가 마지막 일이 뭔지 이걸 먼저 다른 어떤 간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어야 되고, 마지막 할 일이 뭔지 안다는 거는 중간에 할 일이 뭔지 알고 현재 하는 일이 뭔지를 안다는 거죠. 그죠? 거꾸로 접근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아는 사람한테 있어서는 무엇이 만들어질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사실상 처음에 바로 결정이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하다가 내가 뭔가 한성우님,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하면서 알게 되는 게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접적인 경험을 좀 많이 해보시는 거를 꼭 한번 저는 추천을 드려요. 합격 수기 같은 것들도 열심히 읽으시고 내 미래가 어떤 식으로 좀 조각될지 여러분들이 설계도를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가, 그 다음에 또 인상 깊은 말인데, 그대의 마음속에 식지 않는 열과 성의를 가져라. 당신은 드디어 일생의 빛을 얻을 것이다. 제가 열심이라는 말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많은 말씀을 드렸지만, 열자가 열라면 할 때 그 열자예요. 열라면 할 때 그 열자. 열자고, 심은 이제 마음 심자죠. 마음을 내가 얼마만큼 달궜는가. 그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열성들이 일생의 빛이라는 걸 준다는 거예요. 그 일생의 빛이라는 게 점수라고 이제 뭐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시험을 지나서의 어떤 행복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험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 기간 시험 수험생이라는 신분 자체에 조금 머무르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걸 빨리 벗어나는 게 실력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수험생이라는 건 임시적인 직업이 돼야지 그 진짜 진짜 직업이 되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거랑도 같은 이제 취지의 말이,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하여 신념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자신이 옳다고 확신하는 일을 실행할 만한 힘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법이다. 자신에게 그 같은 힘이 있을까 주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그런 어떤 내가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을 방향을 정하셨으면은 주저하지 말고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다만 여러분들이 주저하시는 이유들도 한번 저는 이제 생각을 많이 해보는데, 내가 옳다고 이게 확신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방법이 옳을까? 근데 아까 그거는 처음에 드렸던 말하고 좀 통하는 게 있죠. 무엇이 만들어질지를 내가 모르니까. 이 행위의, 이 행동의 끝에 이 최종적인 행동이 뭐가 될지 이런 것들을 내가 사실 안 겪어본 채로 여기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내가 원치 않는 실패를 조금 많이 하게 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좀 드립니다.